클립보드 결재판형 히터와 온풍기를 비교 분석합니다. 벽걸이, 스탠드, 미니 난로를 추천하며 신일 제품을 예시로 살펴봅니다. 다양한 난방 방식의 장단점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따뜻함이 가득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 시프이컴 벽걸이 스탠드 겸용 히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7% 할인된 가격으로 온기를 느껴보세요. 4위입니다. 따뜻함이 샘솟는 신일 에코 리플렉터. 탁상용 미니 난로로 사무실을 훈훈하게 채워보세요. 뛰어난 절전 효과는 물론 43% 할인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신일 라디에이터 SER-DJ15CT. 따뜻함을 가득 담아 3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겨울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니코 리모컨형 미니 히터로 따뜻하고 아늑한 겨울을 맞이하세요. WH-R400WNK 모델을 놀라운 58% 할인된 가격 20,910원에 만나보세요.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하며 따뜻함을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겨울을 위한 완벽한 선택. 미니멀 공간 데일리 히터로 공간을 아늑하게 채워보세요. 32% 할인된 가격으로 40,000원에 만나보세요. 작지만 강력한